제발, 아 제발 키레네. 나이스! 한 장만, 한 장만, 한 장만, 한 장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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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제발. 끈다, 뜬다, 뜬다, 뜬다. 아, 아, 아 에바잔슴. 잠시만. 꺼져. 제발 한 장만 뜨면 되잖아. 와! 떴다! 키레네 떴다! 와, 뭐야 이거? 오, 뭐야 이거? 아, 뭔데 이거? 아, 존나 웃기네. 뭐야 이거? 와, 아씨 뭐야 이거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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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 뭐야? 아 레전드야 그냥. 뭐야 이거? 화폐전쟁 나왔죠? 바로 즐겨봐야지. 아, 직급에 따라서 난이도 상승이구나. 경쟁이 없는 롤체니까 나 재밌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 이게. 근데 나 궁금한 게 이것도 오코 삼성하면 진짜 레전드 효과 나오나? 보자. 증강도 선택할 수 있는데, 오, 요거 좋다. 무료 재배치 일 회랑 그만 갈게요. 오케이, 마이데이 나이스. 기물 운 좋고. 밤의 반신에 가야겠다. 전투 끝날 때마다 달빛 정수가 생성되면 완승 시 세 배의 달빛 정수를 획득한다. 이렇게 일단 초반에는 보상을 쌓아가는 증강을 먹으면은 나중에 코스트 높은 거 할 때 좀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무료 재배치 기회 얻은 거 저거는 좀 아껴놔야 돼요 여러분들. 나중에 코스트 높아졌을 때 오코 삼성을 만들어야 돼가지고. 야, 근데 이거 오른쪽에 피해량 나오는 패치는 어, 굉장히 잘했다 이거는. 어, 밤의 환신 나이스! 아니 삼 코짜리가 떴다고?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지금 자동으로 나왔어. 야, 근데 얘는 프리즘 시너지 하기 개빡센데? 아홉 개야? 그러면 증강 두 개 먹, 상징 두 개 먹어야 되구나. <clears throat> 보자. 어? 야, 이거 뭐야?
오 회 재배치할 때마다 상점 대기석 가장 왼쪽에 있는 캐릭터와 동일한 코스트에 다섯 장이 나타난다?
이거 오코 해당되는 거 맞지? 실화야? 와, 미쳤는데? 나이스. 구렙 찍었고 오코 확률 십 퍼센트인데 아직은 안돼. 야, 이거 좋다. 금화 사십오 개 획득 플러스 금화 오십 개 초과할 때마다 무료 재배치 획득. 너다. 이러면은 잠시만, 키레네 먹었죠? 딱 다음 판 싸우고 십 렙 친 다음에 키레네 삼성 let's go. 이거지. 오케이, 자 가보자. 딱 대라 이 자식아. 어, 보상. 와, 뭐야? 뭐예요? 아이 뭐야 이거. 아이 하필 조도 이런 거 주냐. 자, 십 렙 찍고 찍었죠? 기대한다 진짜. 갑니다. 롤. 와, 뭐야. 울리다 찍어. 웰트. 아 잠시만, 이러면 안 되는데? 키레네가 한 장도 안 뜬다고? 나이스 키레네 나이스. 아 불스. 아 키레네 좋다.
제발.
오케이, 키레네 떴다. 오케이. 아 제발. 아 나 돈 없어.
불스 뭐지? 이 불스 불길한 냄새는? 아 잠만, 아 지랄, 아 제발, 아 잠시만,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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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 불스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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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니 지금이니. 오케이. 아 왜 이렇게 뜨냐 자꾸. 아 한 개만 떠 제발. 아 잠시만 있어봐. 아 벌써 팔게요. 키레네 제발, 아 제발 키레네. 나이스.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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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아 제발. 끈다 뜬다 뜬다 뜬다. 아 아, 아, 에바잔슴. 잠시만 꺼져. 롤 제발 한 장만 뜨면 되잖아. 와! 떴다. 키레네 떴다. 다 꺼져. 와 뭐야 이거. 오 뭐야 이거. 아 뭔데 이거. 아 존나 웃기네. 뭐야 이거. 와 아씨 뭐야 이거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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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 뭐야. 아 레전드야 그냥. 뭐야 이거. 와 와 와 와 뭐야 이거 이거 이거. 님들 아래 모임 미친. 와 뭐야 이거. 와 존나 웃겨 그냥. 와 이거 이거 뭐, 뭐예요 님들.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. 와. 와 개짜릿하다. 롤치에서 하지 못한 오코 삼성 여기서 분을 다 푸네 그냥. 어 존나 재밌어요 이거. 아 이거 반신 엠블럼이구나. 와 이거 와 뭐야. 와 잠만. 낮의 반신 구완성, 밤의 반신 들어가자. 와 시너지 모노 레전드. <laughs> 아 근데 이거 삼 템 삼신기를 다 주네 키레네 거. 야 진짜 뭐임? 야 오코 삼성 한 개 더 해봐? 야 지금 뭐 초반에 이렇게 뿌릴 때 해, 해야지 이거를. 어? 아 왜를 또? 어 복순이? 어 복순이 뭐야? 아 이거 반디도 삐리 오고 이거 이거 웰트도 삐리 오고. 아 저 꺼져. 와 뭐야 이거. 와 애들 페어로 다 떴는데? 웰삼 웰삼 가보자. 웰트 형님 가봅시다. 웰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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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웰삼. 오케이 한 장 더. 웰삼 웰삼 웰삼. 야 떠라. 웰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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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웰트. 아 웰트 웰트 언제 떠 이씨. 너 팔자.
웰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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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제발 제발요 웰트님.
실화야?
와, 진짜 더럽게 안 뜨네 그냥. 아니 오코 두 마리 못 만들게 막아놨나 이거? 아, 웰트는 다음에 하자. 왜냐면 나 이거 밤의 반신, 낮의 반심 이거 구구로 맞추고 싶거든. 자, 그러면은 들어가볼까? 가자! 어, 뭐야? 어? 다 줘 이거? 뭐야? 아, 빨리 키레네 제발. 아, 나 근데 잠, 오, 뭐야? 오오오, 우나열차 뭐야? 아, 아니 이러지 마. 아니 전투가 끝났다고. 아니 나 키레네. 아, 에바찬스. <laughs> 키레네 스킬도 못 봤는데. 아, 아, 나 삼 코. 아, 아직 한 번 남았구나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아, 나 이렇게 끝난 줄 알고 진짜 심장이 그냥 무너지는 줄 알았지. 자, 갑시다. 아, 뭐야, 오구고 형 계약서. 아, 개바잖아. 이러면 아까 했지. 아, 아, 개바잔슴. 가자. 몰라, 일단은 키레네부터 즐겨. 야, 보스 강정 습격을 준비하세요. 아, 죽지 마라. 아, 깜짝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불세계 들어와 있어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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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짜이야. 보여줘. 아, 약속 한번 해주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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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누구, 누구. 아니, 내가 쓸 거야. 이 자식아, 뒤져! <gasps> 씨, 몇, 몇이야, 이게? 아, 육천삼, 아니, 아니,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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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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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이지 마. 어. 어. 아, 노잼. 어. 아, 마햄 뭐해? 아, 개바잖아. 즐기려고 했는데, 아. 괜찮아. 와, 개재밌는데? 뭐임? 재밌네. 보상 개짭짤스. <laughs> 오, 야, 근데 보상 진짜 개짤짤스. 확실히 님들 이거 이거 오코 삼성 찍을 거면 초반에 즐겨야 돼. 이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못해 이거 내가 봤을 때. 어, 재밌다. 야, 키레네 누나, 너 방금 딜 진짜 엄청 셌다. 현실에 있는 너랑 다르게 진짜 엄청 셌다. 빵이야. 레전드 꿀잼 한번 해보세요 님들. 정, 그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면은 그냥 박으면은 이게 무조건 하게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재밌네. 잘 만들었다잉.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